당신이 방탄소년단의 팬이라면 이미 이 남자가 누군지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영국 출신 싱어송라이터 올리 런던은 지민의 열성 팬으로 아주 유명하죠. 그는 지민을 닮고 싶어 이천십삼 년부터 열다섯 번 이상의 성형수술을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가 동양인이 되고 싶어 하는 것 같다고 비판했죠. 그는 자신이 한국 문화와 bts를 동경하는 것일 뿐 한국인이 되고 싶은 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지민의 눈, 입술, 턱 모양, 목소리는 모두 완벽하다. 나는 지민을 동경하기 때문에 그처럼 되고 싶을 뿐이다. 올리 런던은 최근 충격적인 발표로 bts 팬들을 깜짝 놀라게 했는데요. 그가 지민과 결혼한다고 발표했기 때문입니다. 일월 칠일 올리는 라스베이거스에서 지민의 등신대와 결혼했습니다. 결혼식장에는 올리의 여자친구도 함께 참석해 더 큰 화제가 되었죠. 많은 팬들은 그의 사랑이 집착이며 그를 지민에게서 격리시켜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오프라 윈프리 네트워크에서 진행하는 방송 닥터 필에 출연하며 여론이 많이 바뀌게 되었죠. 이제는 많은 사람들이 그가 불쌍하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도대체 올리 런던은 어떤 사람일까요? 함께 알아봅시다. 나는 내 자신이 부족하다고 느낀다. 거울을 볼 때마다 끔찍하다는 생각도 든다. 많은 사람들이 올리에 대해 잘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가 어떤 사람인지 알기 위해서는 올리의 십 대 시절로 돌아가 봐야겠죠. 그는 늘 학창시절 왕따를 심하게 당했습니다. 친구들은 그를 소외시켰고 무리에 끼워주지 않았죠. 그는 매일 지옥 같은 날들을 견뎌야 했습니다. 특히 올리를 고통스럽게 만들었던 건 친구들의 외모 비하였죠. 그들은 올리의 코가 크고 얼굴이 동그랗다는 이유로 놀려댔습니다. 올리는 자신의 외모가 수치스러워졌고 자신의 못생긴 얼굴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싫어할 거라고 생각하게 됐죠. 그렇게 트라우마에 빠져있던 올리는 처음으로 bts의 영상을 보게 됩니다. 그는 방탄소년단의 음악과 스타일의 매력을 느꼈고 지민을 동경하기 시작했죠. 하지만 그의 사랑은 점점 광적으로 바뀌어갑니다. 자신의 얼굴을 지민과 똑같이 성형하기 시작한 것인데요. 그는 완전히 바뀐 얼굴로 새 삶을 살고 있다고 합니다. 예전보다 훨씬 자신감 있게 춤을 추고 노래할 수 있게 되어 행복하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만약 지민이 올리를 만났더라면 그의 수술을 반대하지는 않았을까요? 우리는 bts 노래의 메시지가 Love Yourself인 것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존재 자체로 이미 아름다운 사람이기 때문이죠. 많은 이들이 그의 이야기를 듣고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이 인터뷰에서 닥터 필은 이렇게 말하죠. 너는 너 자신과 화해하는 법을 배워야 해. 그리고 이제부터 스스로를 사랑해 주어야 해. 하지만 이런 조언도 별로 효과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얼마 뒤 올리는 지민과 결혼하기로 결심했기 때문이죠. 라스베가스의 한 예식장에 지민의 커다란 등신대를 들고 등장한 올리는 무척 흥분된 모습이었습니다. 드디어 결혼합니다. 너무 행복해요. 지민도 웃고 있어요.
친구들이 마련한 결혼 증명서에 서명한 그는 지민의 등신대에 키스하고 웨딩 케이크를 함께 잘랐습니다. 지민은 내 우상입니다. 그를 닮기 위해 성형수술에 많은 돈을 썼고 이제는 결혼까지 했어요. 이 다음에는 지민과 또 무엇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날이에요. 이날 올리의 여자친구도 결혼식에 참석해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녀는 올리를 이해하며 지민과의 결혼을 찬성한다고 밝혔죠. 이들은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괴짜 커플처럼 보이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올리는 다른 사람들의 이해를 바라기보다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기로 결정한 것 같습니다. 부디 그가 앞으로도 건강하고 행복하길 바랍니다.